투자자들의 현명한 선택, 매주 신뢰가는 컨텐츠 코인 위클리 코빗의 민입니다. 그럼 이번 주 육십오 화 시작합니다. 구월 사 주차 가상자산 시장 주간 동향 보시죠. 대장주인 비트코인은 삼 점 일팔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더리움 역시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공포 탐욕지수는 사십칠 포인트로 중립 단계입니다. 그럼 코빗 거래소 가격 등락률 차트 보시겠습니다. 이번 주 제일 많은 상승률을 기록한 코인은 오아시스 네트워크로 전주 대비 육십이 점 오일 퍼센트 상승했으며 제일 많이 하락한 코인은 퍼페튜얼 프로토콜로 전주 대비 이십삼 점 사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그럼 이번 주의 코인 정리, weekly top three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첫 번째 키워드는 해외 가상자산 첫 자진 신고액입니다. 국세청이 처음으로 해외 보유 가상자산 신고를 받은 결과 우리나라 개인과 법인이 총 백삼십일조 원어치를 갖고 있었고, 특히 삼십 대가 일 인당 평균 백이십사억 원 보유로 가상자산 시장에 큰 손으로 나타났는데요. 개인 천삼백여 명이 신고한 액수가 십조 사천억 원에 이르러 일 인당 평균 칠십육억 육천만 원이었는데요. 삼십 대가 백이십삼억 팔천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사십 대와 오십 대도 삼십억 원이 넘었습니다. 두 번째 키워드는 홍콩의 은행 용어 경고입니다. 홍콩 금융관리국 에이치케이엠에이는 가상자산 기업들이 은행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면 고객에게 혼동을 줄 수 있다며 이를 사용하지 말 것을 경고했는데요. 가상자산 사업자가 자사를 가상자산 기반 은행으로 홍보하는 행위가 은행법을 위반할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. 최근 홍콩 증권선물위원회 에스에프씨는 제이펙스가 라이선스 없이 운영되고 있다며 경고해 제이펙스가 일부 플랫폼 운영을 중단 및 홍콩 경찰은 제이펙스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는데요. 이번 경고는 해당 사건의 영향인 것으로 추측됩니다. 마지막 키워드는 라마스와미의 SEC 비판입니다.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 비벡 라마스와미가 이십 일 현지 시각 추수감사절까지 포괄적인 가상자산 정책 프레임워크를 발표할 계획이라고 컨퍼런스를 통해 전했는데요. 라마스와미는 특히 최근 에스이씨의 판결 및 전통금융을 파괴하는 가상자산의 역할에 대해 언급하며 미온적인 제사 부 정부로 꼽히는 에스이씨는 연방정부의 중심에 있는 암과 같고 선출되지도 않은 사람들이 권한을 행사하고 있다고 신랄히 비판했습니다. 그럼 이번 주 가상자산 시장 주간 동향을 살펴보는 코인 위클리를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